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잘 나가는 차량인데요. 희귀 매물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모던 차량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오 년 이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육만 구천 킬로미터 뛰었고요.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 이천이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델입니다. 실장님, 어떠신가요?
네. 네, 이 차는 이제 여성 운전자가, 전차주분께서 여성분이셨어요.
아,
여성분이 이제 신차를 뽑으셔서 운행을 하시던 중에 너무 운행을 안 하시게 돼서, 네, 그래서 피치 못하게 매각을 하시게 된 차량입니다.
음. 일 년에 한 만 킬로 정도밖에 안 뛴 차량이에요, 사실.
네, 맞습니다.
예.
거의 운행을 안 하시고 앞으로도 더 안 하실 계획이시라서 파시게 되셨는데, 그래서 저희가 갖고 와서 진짜 새 차랑 광택만 했습니다. 이 차도.
어, 이 제네시스 디에이치인데요.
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에 키로수가 육만 구천.
네. 없어요. 이런 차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없어요. 예, 정말, 어, 만나기 어려운 차고, 아마 모르긴 몰라도 방송 나가면 정말 금방 계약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제네시스 디에이치 뭐 좋으신 건 다 아시잖아요.
네.
저희가 한번 꼼꼼히 또 설명드릴게요.
네.
자, 전면 부분입니다. 일단은 제네시스는 G 팔십하고 디에이치하고 비에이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비에이치하고는 완전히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네.
예, 일단은 스포티해졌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승차감도 굉장히 딱딱해졌습니다.
네.
예, 이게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겨냥해서 아무래도 이제 경쟁하기 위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값은 삼 시리즈보다, 삼 시리즈랑 비슷해요.
어, 맞아요.
네.
실장님, 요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G 팔십하고 뭐가 틀린지 아세요?
네. 어, 저는 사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개조 비용이 이백만 원 정도 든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빨리 지나가면 아무리 전문가라도 잘 몰라요. 근데 저희들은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요 엠블럼이 G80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해지게 바뀌었어요.
네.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앞에 그릴이 여기에 한 줄이 더 들어가 있어요. 까맣게.
아, 네네.
그 다음에 범퍼 같은 경우에 지금 일자로 돼 있잖아요.
네네.
G 팔십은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로. 예.
아, 아, 그래서 앞범퍼랑 이것만 개조해가지고 이제 G 팔십처럼 하고 다닌다는 얘기가.
네. 네. 어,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제네시스 디에이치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천만 원 미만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런데 G80 같은 경우에는 이천 중반 이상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 좋은 거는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최고예요.
훨씬 좋죠.
예.
그런데 외관은 또 그렇게 많이 바뀐 것도 없고요.
네, 바뀐 게 없습니다. 심플합니다. 일단 외관은 역시 고급차답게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아, 휠이 너무 이뻐요.
휠 예뻐, 최고. 여기 보시면 스티커가 그대로 있어요.
어, 네, <laughs> 맞습니다.
예. 타이어도 뽀송뽀송해요.
어, 네, 맞아요. 솜털 그대로 살아있고요.
여성 운전자가 타셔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관리를 정말 잘하셨습니다.
거의 운행을 안 하셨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실.
음, 어, 너무 깨끗해요.
음, 네.
뒷모습입니다. 일단 뭐 외관은 말씀 안 드릴게요.
썬팅, 외관, 실내 너무 깨끗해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진짜 깨끗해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해치백 스타일이에요.
어, 네, 맞습니다.
언뜻 봐서는 아이서티 느낌도 살짝 있어요. 네.
어, 아니요, 아니요. 아이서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더 뭔가 고급 대형 세단 같은 느낌이에요.
각이 좀 살아있지 않아?
어, 네, 맞아요. 좀 되게 많이 스포티해 보이고 요런 라인들 이런 거를 되게 디테일하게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썬팅이 짙은 거를 싫어하셨나봐요. 뒤에는 굉장히 옅게 되어 있어요, 썬팅이.
어, 네, 맞아요. 어, 그쵸?
예. 좀 열어볼게요. 짜자잔! 와우.
아니, 트렁크도 사용을 아예 안 하셨네요. 그냥 색이 바래지지가 않았어. 그냥 은, 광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이 안쪽이.
이게 원래 이거를 이제 쓰시는 분도 있고 안 쓰신 분도 계시는데 이렇게 또 깔아 놓으시는 분도 처음 봤네요.
네.
안 쓰신 거죠. 예, 안 쓰신 거죠.
와, 장난 아니다.
예. 깨끗합니다. 자, 조석 부분입니다. 일단 조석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뒤에 휠도 깨끗해요.
음.
와, 근데 휠이 진짜 너무 고급스럽다.
음. 논코가 하나 없어요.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는 뭐 새 거고 썬팅도 상태 굉장히 좋고 아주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뒤에 한번 타보실까요?
네.
넓어요?
네, 확실히 엄청 넓고요. 일단은 요 파노라마 선루프 때문에 개방감은 확실히 더 좋고요.
음.
그 다음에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좌석 auto window, power window고요. 이게 제가 아까 놀란 부분이 요 부분 보세요, 실장님.
아, 그러네.
어, 비닐을 아예 뜯지를 않았어요. 사용을 아예 하지도 않았어. 시트는 그냥 새 거예요. 그냥 갖다 붙인 것 같아요.
주, 아니, 여기 주름이 안 가 있어요.
어, 맞아요.
예.
주름이 아예 없어요. 그냥 어, 쓰지도 않았어.
많이 탄 건 여기 주름 많이 가 있어요. 예.
어, 좀 좋아, 이거.
깨끗해. 향, 아니, 향기도 좋은 냄새가 나네.
네, 그냥 아예 그냥 새 거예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요. 펜더 하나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어, 나머지는 다 괜찮으세요?
네, 운행 중에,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는 교환이고요. 저희는 사고로 사실 치지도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이게 에이에스 보증 기간은 끝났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가 삼 개월 오천 킬로미터 에이에스 보증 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렉서스가 엔진이 유난히 좀 조용하다는 평이 많잖아요. 그만큼 이 차량도 그 급에 뒤지지 않는다는 평이 되게 많아요.
네, 제네시스 정말 잘 만든 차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브이식스 삼삼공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였고요. 팔 단 미션에 이백팔십이 마력 삼십오 점 사 토크입니다. 복합 연비는 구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실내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외관만큼이나 실내 뭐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네.
제네시스가 아무리 옵션이 좀 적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제네시스다 보니까 옵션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기본으로 깔리는 에어백이 아홉 개고요.
에어백 아홉 개.
네, 그 다음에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공기압 경보, 충격 저감 시트, 하체 상해 저감 시트까지 많은 것들이 진짜 풍부하게 기본으로 그냥 깔고 들어가죠.
일단은 제가 설명드리고 싶지 않은 게 뭐냐면 통풍 시트 물어보세요.
네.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통풍 시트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네.
내비나 후방 카메라 뭐 기본이 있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그 외에 이제 옵션을 좀 설명드린다 한다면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고요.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라든지 반자율 주행 같은 게 이런 게 안 들어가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뭐 기본적인 건 잘 돼 있다.
네, 그래도 일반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운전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은 어, 승차감 너무 좋아요. 승차감 너무 좋고, 이제 고급차다 보니까 운전하는 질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제네시스 같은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의전용이나 장거리 운행용으로 많이 뛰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 찾, 찾기가 힘들어요, 차량 자체가. 네, 그래서 저희가 희귀 매물이라고 한 거고요.
네.
일단은 무게가 좀 나가다 보니까 초, 초반에 이제 가속력은 둔해요. 그래서 확실히 밟는 재미는 없는 차량이긴 해요. 하지만 이 안전성과 그다음에 이제 이 프리미엄 고급 세단이라는 그 아우라는 느껴지는 차량이죠.
제네시스를 타면 일단은 좀, 어, 있는 분들이 타는 차잖아요.
어, 맞아요.
예, 어깨에 힘이 들어가죠.
그리고 G80 나오면서 감가도 돼가지고 네, 좋죠.
차 타시는 분들 여쭤보면은 다 제네시스 극찬을 하시고 싫어하시는 분들 거의 못 봤어요. 예. 다만 이제 이제 씨씨가 좀 높아서 삼천삼백 씨씨고 차가 크다 보니까 기름이 많이 먹는다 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휘발유하고 비교해 보세요. 별 차이 안 납니다. 진짜로. 별 차이 안 나.
어, 그것도 그거고 삼 점 팔이랑 삼 점 삼이랑 그래서 가격 차이가 안 나요. 음. 왜냐면은 삼 점 팔보다 삼 점 삼이 인기가 더 많거든요. 이거는 삼 점 삼입니다.
맞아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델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총평 좀 해주시죠.
네, 오늘 이 차의 총평은 삼 시리즈 값에 오 시리즈 타는 맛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삼 시리즈 가격에 오 시리즈의 만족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조-, 너무 좋은 말이고요. 저는 희귀매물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로 하겠습니다.
네, 정말 희귀 매물입니다. 이 연식에 주행거리 이렇게 짧은 게 없어요, 제네시스는.
네, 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탁송 출고 요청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영상통화로 차량 실물 점검 및 공업사 점검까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유가 안 되시는 분은 연락주세요.